패턴공학 패턴 제작과 활용 세 번째, 기본원형의 활용, 스커트원형의 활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스커트원형의 활용, 스커트 길이에 의한 명칭, 마이크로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 내추럴 스커트, 미디 스커트, 맥시 스커트, 롱 스커트로 구분이 됩니다. 실제 제품에 대한 사진입니다. 롱 스커트, 맥시 스커트, 미디 스커트, 내추럴 스커트, 미니 스커트, 마이크로 미니 스커트에 대한 실제 제품 사진입니다. 스커트 실루엣에 의한 명칭입니다. 타이트 스커트, 세미 스커트, 세미 타이트 스커트, A라인 스커트. 타이트 스커트입니다. 허리에서 힙 사이가 인체에 밀착, 밑단까지 일직선인 기본 원형 스커트로 스트레이트 스커트 또는 슬림 스커트라고도 합니다. 세미 타이트 스커트, 허리에서 힙까지 인체에 밀착, 이후 밑단까지 폭이 약간 넓은 그런 스커트를 세미 타이트 스커트라고 합니다. A라인 스커트, 허리에서 밑단까지 자연스럽게 A형으로 퍼진 스커트입니다. 플레어 스커트, 서큘러 스커트. 플레어 스커트, 허리에 주름이나 다트가 없으면서 스커트단의 폭을 넓게 한 스커트를 말합니다. Circular 스커트, 원으로 재단된 플레어 스커트를 말합니다. Pegtop 스커트, 트럼펫 스커트. Pegtop 스커트는 그 사진과 같이 스커트 허리 부분에 주름이나 drape를 이용하여 부풀리면서 밑단은 좁은 형태의 스커트를 말합니다. 트럼펫 스커트는 허리에서 무릎 위까지 인체에 밀착되고 밑단은 트럼펫처럼 플레어나 주름으로 폭을 넓게 한 스커트를 말합니다. 이러한 사진과 같은 스커트를 트럼펫 스커트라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